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아빠 박수환입니다. 책 잘 듣는?
애인입니다.
네. 우리 어디까지 읽었지? 여기까지 읽었잖아.
이건 뭐 어떻게?
자, 부적절할 수 있는 메시지는 검토를 위해 보류하는 새로운 기능이 있습니다.
사용.
예, 부적절한 컨텐츠 쓰면 안 되니까, 그죠? 네. 사실 저희는 스푼에서 음성으로만 책 읽어주는 아빠를 시작했는데 너무 이상한 침입자들이 많아서 유튜브로 옮겨왔습니다. 우리는 두 번 전 방송에서 연금술사, 파울로 코엘료의 연금술사를 읽기 시작했고요. 이제 세 번째 시간인데 처음부터 읽으면 좋겠지만 읽던 데부터 읽을게요. 그럼 몇 가지 한번 확인해 볼까? 자, 연금술사는 누가 쓴 책이에요? <laughs> 그것도 몰라?
이거는
바보야. 그것도 몰라. 뭐야?
파울로 코엘료.
기억나요? <laughs> 파울로 코엘료는 어느 나라 사람이라고 했죠? 지난번 질문했잖아.
브라질.
브라질 사람이었어요. 그죠? 브라질은 어느 나라 말을 사용하는 나라죠?
스페인.
<laughs> 스페인 아니라 그랬죠.
포르투갈.
근데 그러면 이 책의 주인공은 누구라 그랬어요?
이 책의 주인공은
목동인?
그 목동인
산티아고.
산티아고.
두 번이나 들었는데 기억이 안 나요? 어떻게?
들으면 기억나지.
아, 들으면 다시 기억나요? <laughs> 좋았어요. 자, 그러면 이제 물어보겠어요. 산티아고의 원래 직업은?
목자.
그렇죠. 목동이었어요. 그죠?
네.
아니에요. 더 원래 직업은. 산티아고의 더 원래 직업도 있었잖아요.
신학 배우는 사람.
그렇죠. 신학. 하나님에 대해서 더 알기 위한 신학을 배우다가 어떤 계기로 목동이 되었을까요?
그 여행을 다니고 싶어서.
더 넓은 세상을 향해 나아가고 싶어서.
네.
그죠? 그렇게 해서 세상을 향해 달려나가기 시작했어요. 그죠? 그렇게 해서 목동이 됐어요. 그럼 처음 목동이 되려면 뭐가 필요한데?
양이.
양은 누가 사줬어요?
아빠.
아빠. 혹시 기억나요? 나중에 산티아고가 이제 다 키웠던 양을 팔 때, 그러니까 양이 얼마나 있었는지 기억나요?
60만.
그래요. 난 좀 궁금한 게 처음에는 몇 마리 있었을까? 책에 그 얘기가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 잘 모르겠는데 처음에 몇 마리나 있었을까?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좀 늘어났겠지, 그지?
네.
그 양이. 자, 근데 어떤 계기로 산티아고는 그 양들을 다 팔고 더 넓은 세상으로 나갈 여행을 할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꿈을 꾼 거예요.
그 꿈의 내용은 뭐였어요?
그 꿈은 그 이집트 피라미드의 보물 찾은.
그 피라미드에 있는 보물
네.
산티아고가 두 명의 중요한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네.
첫 번째 사람은
그 어떤 할머니.
노파. 그 사람 뭐 하는 사람이죠? 집시 노파. 뭐 하는 사람이었어요?
예언. 꿈 해몽.
점을 주는, 그지? 점을 치는 거, 꿈을 해몽하는 뭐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 사람이 산티아고에게 요구한 건 뭐였어요?
그 사람은 산티아고한테 그 보물을 찾은 다음에 10분의 1을 달라.
보물을 찾은 다음에 10분의 1을 달라 그런 거예요. 그죠?
네.
자, 근데 두 번째 산티아고에게 이 여행을 하게 된 중요한 계기가 되었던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 누구예요?
두 번째는 그 어떤 할아버지를 만났는데 그 할아버지가 돌 주고
그렇지. 우림과 둠밈이라는 돌을 주면서 그 할아버지는 뭘 달라고 요구했었지?
양 10분의 1.
지금 가지고 있는 것에 10분의 1을 달라고 그랬어요. 그 사람은 기억나요? 그 사람 누구였어요? 어느 나라의 왕? 살렘의 왕 멜기세덱이라는 사람이었죠.
살렘.
그럼 행인 이 생각에는
네.
그러니까 보물을 찾은 다음에 10분의 1을 달라고 한 사람이 더 많이 받았을까? 아니면 지금 당장 있는 것 중에서 10분의 1을 달라고 한 사람이 더 많이 받았을까?
지금.
그래?
네.
그럼 나중에 그 할머니는 한 푼도 못 받았을 것 같아?
네.
<laughs> 그래? <laughs> 나중에 한번 확인해 볼까?
네.
누가 더 많이 받았는지. 자, 그렇게 해서 산티아고는 배를 타고 아프리카로 건너왔어요. 그죠?
네.
아프리카로 건너와서 처음 만난 사람에게 모든 거를 어떻게 돼요? 뺏겨버려요. 왜 그랬을까요? 왜 그 사람을 믿게 되었죠? 처음에?
그 도둑, 다른 사람을 도둑으로 몰아서.
사람을 믿게 되려면 어떻게 해야 믿게 될까?
도와줘요.
그 사람이 우리말을 하는 거야.
네.
네가 낯선 나라에 갔는데 한국말을 해서 나한테 도와주려고 그래. 그럼 굉장히 믿음이 갈 거 아니야.
네.
그런 일이 있었던 거죠. 아랍 사람이었는데 스페인어를 할 수 있어서 산티아고가 그 사람을 믿게 되었고, 그 사람은 뭐에 필요하다고 하면서 그 돈을, 산티아고 가지고 있는 돈을 다 가져갔지.
낙타를 사요.
왜냐면 이집트로 가기 위해서는 이제 사하라 사막 건너야 되는 낙타를 타고 간다 빌려가지고, 그지? 그리고는 순간 없어져 버렸죠. 그죠? 자, 그리고 나서 산티아고는 누구를 또 만났어요?
그 다음에 산티아고는 크리스탈 가게 가요.
크리스탈 가게 상인을 만나게 되는 얘기가 있어요. 아빠는 좀 인상적이었던 게 이 장면이에요. 이 책을 지금까지 읽으면서 산티아고 외의 사람이 주요하게 등장하는 장면이 바로 그 크리스탈 가게 아저씨가 등장하는 장면이 있었지, 그지? 그 장면이 좀 인상적이었던 것 같고. 그 산티아고가 크리스탈 가게 아저씨를 만나서 이제 크리스탈을 닦아주면서 관계를 가지면서 이 얘기가 어떻게 진행되어 갈지. 이제 산티아고는 아마도 이제 여기서 돈을 벌어서 자기가 팔았던 양들만큼의 돈을 벌어서 다시 돌아가겠다 이렇게 생각한 것 같아요. 근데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그죠?
네.
자, 그러면 이제 2부가 시작되는 거예요. 1부는 그렇게 끝났어요. 2부가 시작됩니다. 어쨌든 산티아고는 자아의 신화를 실현하기 위한 여행을 시작했고, 그죠?
네.
시작했고, 그 과정에서 어려움을, 시작하자마자 어려움을 만났어요.
네.
자, 2부입니다. 파트 2, 2부. 산티아고가 크리스탈 가게에서 일한 지 한 달 가까이 지났다. 상점 일은 그다지 즐겁지 못했다. 상점 주인은 물건을 조심스럽게 다루라느니 하나라도 깨트리면 안 된다느니 하루 종일 계산대 뒤에서 잔소리를 해댔다. 그럼에도 산티아고는 그곳을 떠나지 않았다.